내 부모는 뭘 가르쳤길래 이따위 싸구려 와인을 사와. 당장 이거 들고 우리 집에서 나가. 서울 강남의 호화로운 아파트 거실, 날카로운 고함 소리가 28살 서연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시어머니 박 여사의 얼굴은 분노로 붉게 달아올라 있었죠. 그녀는 서연이 가족 저녁 식사에 가져온 와인병을 경멸스럽게 흔들며 소리쳤습니다. 남편 민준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박 여사는 와인병을 서연의 가슴에 거칠게 떠밀며 말을 이었습니다. 네 그 거지 같은 오빠라도 데려와서 빌게 하던가. 서연과 민준의 시작은 평범했습니다. 회사에서 만난 두 사람은 서로에게 끌렸고 사랑에 빠졌습니다. 민준은 따뜻한 사람이었지만 그의 배경은 서연에게 늘 무거운 짐이었습니다. 그의 가족은 대대로 부유했고 특히 어머니 박 여사는 사람을 돈과 지위로 판단하는 사람이었죠. 결혼 전부터 박 여사는 서연의 평범한 집안을 탐탁지 않게 여겼습니다. 서연의 부모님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성실하게 살아오셨고 하나뿐인 오빠 진우는 변변한 직업 없이 공사장을 전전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결혼 후 박 여사의 무시는 노골적인 멸시로 변했습니다. 아가, 옷이 그게 뭐니? 우리 집안 사람이라고는 아무도 생각 안 하겠다. 배운 게 없으니 하는 짓도 그렇지. 매일같이 서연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는 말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박 여사는 서연의 오빠 진우를 가장 큰 수치로 여겼습니다. 허름한 작업복 차림으로 동생의 결혼식에 참석했던 오빠의 모습을 떠올리며 네 오빠는 아직도 그 모양으로 사니? 우리 집안 망신이다 정말 이라며 혀를 찼습니다. 서연은 오빠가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동생의 대학 등록금을 위해 자신의 꿈을 포기하고 꾸진 일을 마다하지 않았던 자랑스러운 오빠였습니다. 압박은 점점 더 심해졌습니다. 박 여사는 서연이 어렵게 구한 직장의 면접 자리에까지 연락해 험담을 늘어놓았고 결국 서연은 직장을 잃었습니다. 친척들이 모인 자리에서는 일부러 다른 부잣집 며느리들과 서연을 비교하며 공개적으로 망신을 주었죠. 서연은 점점 고립되었습니다. 남편 민준에게 하소연해 보았지만 그는 엄마가 원래 저러시잖아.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라며 회피할 뿐이었습니다. 그는 어머니의 경제적 그늘에서 벗어날 용기가 없는 나약한 남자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서연에게 작은 희망이 찾아왔습니다. 뱃속에 새로운 생명이 자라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서연은 아이가 생기면 모든 것이 바뀔 거라고 믿었습니다. 시어머니도 손주를 보면 달라질 거라고, 남편도 아버지가 되면 더 듬직해질 거라고 기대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대는 잔인하게 무너졌습니다. 임신 소식을 들은 박 여사의 첫 마디는 그 애가 정말 우리 민준이 애는 맞니? 였습니다. 그녀는 서연의 가난한 집안을 언급하며 네 집안의 천한 피를 우리 집안에 섞을 수는 없다. 당장 지워 라며 끔찍한 말을 내뱉었습니다. 서연은 절망의 끝에 섰습니다. 자신을 모욕하는 것은 참을 수 있었지만 뱃속의 아이까지 부정당하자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 순간 서연은 결심했습니다. 이 지옥 같은 집에서 벗어나야겠다고. 그녀는 조용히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옷가지 몇 개와 소중한 물건들을 가방에 담는 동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때 민준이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는 떠나려는 서연을 붙잡고 애원했지만 서연의 마음은 이미 굳게 닫힌 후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현관문이 거칠게 열리며 박 여사가 들이닥쳤습니다. 짐을 싸는 서연의 모습을 본 그녀의 눈에 살기가 번뜩였습니다. 이 집에서 나갈 땐 빈손으로 나가야지 감히 우리 아들 씨를 훔쳐가려고 해. 박 여사는 이성을 잃고 서연에게 달려들어 뺨을 세차게 내리쳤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서연의 배를 발로 차려는 끔찍한 순간 서연은 본능적으로 배를 감싸 안으며 비명을 질렀습니다. 더 이상 기댈 곳이 없다고 느낀 서연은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내 단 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녀의 오빠 진우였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초인종 소리가 울렸습니다. 문을 열자 먼지를 뒤집어 쓴 낡은 작업복 차림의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바로 서연의 오빠 진우였습니다. 그의 모습은 박 여사가 늘 거지라고 놀리던 바로 그 모습이었습니다. 박 여사는 코웃음을 치며 비아냥거렸습니다. 거지 오빠가 동생 챙기러 왔나 보네. 돈 몇 푼 쥐어줄 테니 둘 다 당장 꺼져. 진우는 박 여사의 막말에도 아무런 표정 변화가 없었습니다. 그는 묵묵히 바닥에 주저앉아 있는 서연에게 다가가 그녀를 부축해 일으켰습니다. 그리고는 박 여사를 향해 돌아섰습니다. 그는 품 안에서 낡고 해진 지갑을 꺼내더니 그 안에서 조심스럽게 접힌 종이 한 장을 꺼내 박 여사에게 건넸습니다. 박 여사는 그것이 돈이라도 되는 줄 알고 비웃으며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종이를 펼쳐본 그녀의 얼굴은 순식간에 새하얗게 질려갔습니다. 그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살고 있는 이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의 건물의 등기권리증이었습니다. 소유주 이름에는 서진우 세 글자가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진우는 얼어붙은 박 여사를 향해 나지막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박 여사님, 이 건물 계약 만료일이 바로 내일입니다. 지금 당장 제 동생에게 무릎 꿇고 사과하지 않으시면 내일 아침 온 가족이 길바닥에 앉게 될 겁니다. 거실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박 여사와 민주는 충격에서 헤어나오지 못했습니다. 늘 무시하고 경멸했던 공사장 인부인 줄로만 알았던 서연의 오빠가 사실은 이 거대한 건물의 주인이자 수천억 원대의 자산을 운영하는 신흥 부동산 개발 회사였던 것입니다. 진우는 부모님이 남기신 작은 가게를 발판 삼아 밤낮으로 일하며 스스로의 힘으로 거대한 부를 일구었지만 늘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낡은 작업복을 입고 현장을 직접 누볐던 것이죠. 모든 것을 잃게 될 위기에 처하자 박 여사는 순식간에 태도를 바꿨습니다. 그녀는 바닥에 납작 엎드려 진우의 바짓가랑이를 붙잡고 빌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잘못했네. 내가 죽을 죄를 지었어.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게. 하지만 진우는 차갑게 그녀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사과는 제가 아니라 제 동생에게 하셔야죠. 모든 시선이 서연에게 향했습니다. 자신을 괴롭히던 시어머니가 비참하게 무너진 모습을 본 서연은 통쾌함보다 조용한 강인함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남편 민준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우리 이혼해요. 당신의 나약한 보호도, 당신 집안의 돈도 더는 필요 없어요. 서연은 오빠의 부축을 받으며 미련 없이 그 집을 걸어 나왔습니다. 그 후 박 여사와 민준의 삶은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진우는 약속대로 계약을 연장해주지 않았고 그들은 평생 살아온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이 소문은 상류층 사회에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그들은 어딜 가나 손가락질을 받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민준이 다니던 회사마저 진우의 자회사에 의해 적대적 인수를 당하면서 민준은 직장까지 잃고 말았습니다. 몇 달 뒤 서연은 우연히 길에서 박 여사를 보았습니다. 화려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허름한 식당에서 청소를 하며 힘겹게 살아가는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서연을 발견한 박 여사는 황급히 고개를 숙였고 그 눈에는 깊은 후회와 절망이 가득했습니다. 결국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은 사람을 겉모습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초라한 모습 뒤에 어떤 거인이 숨어 있는지 아무도 모르기 때문이죠. 진정한 가치는 지갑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고 타인에게 가한 상처는 언젠가 반드시 자신에게 더 큰 아픔으로 돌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